아사 포사 하니 구독과 좋아요를 눌러주세요.
아사! 아사! 자, 시청자 여러분들, 구독자 여러분들 반갑습니다. 자, 오늘은 지금 보다시피 상당히 비가 내리고 있습니다. 지금 현재 장마철인데 오늘 제가 여러분들과 하고 싶은 얘기는 여름하면 여러분들 떠나고 싶은 계절, 여행, 캠핑, 차박 아니겠습니까? 그래서 아 제가 정말로 저 또한 몰랐던 제 차 카이런 차박 시스템에 정말 여러가지 많은 기능들이 있어서 어, 어, 연식 대비 차량 가격도 상당히 저렴하고 너무나 차박 시스템에 좋은 기능들이 너무 많아서 제가 한번 리뷰도 하고 한번 보여주려고 이 영상을 준비했습니다. 여러분들도 한번 보시면 정말 깜짝 놀라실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제가 한번 이제 상용 카이런 차박 시스템에 대한 모든 것을 한번 파헤쳐 보겠습니다. 자, 함께 하시죠. 구독과 좋아요, 알람 설정까지 해주시면 아사 보사 환희에게 큰 힘이 됩니다. 이제는 만명 가야지. 구독 구독 구독. 이제는 만명 같이. 자, 이 차는 이천칠 년식 상용 카이런 차량입니다. 알다시피 차박을 하려면 그 뒷좌석과 트렁크 공간을 활용해서 어, 일열 시스템 침대가 형성되어야 되는데 이 이천칠 년식 카이런 차량 자체가 바로 그냥 아무런 뭐 뒤쪽에 특별한 도구도 필요 없이 바로 일열 차박 시스템이 되는 것입니다. 한번 제가 만들어 볼게요. 되게 간단합니다. 여기 이렇게, 아이고야, 이렇게 내려버리면 바로 이렇게 누구나 쉽게 편하게 어, 누워서 잘 수 있는 차박 시스템, 그리고 앞 공간에서 이렇게 캠핑을 할 수 있는 그런 자리가 만들어지는 것입니다. 뭐 부드러운 매트나 이불 같은 걸 깔면 더 멋질 것입니다. 그리고 또 이 상용 카이런에 정말 또 멋진 기능들이 이제 어, 숨겨져 나올 것입니다. 제가 보여드릴게요. 자, 앞쪽에 보시면 이렇게 제끼면 바로 이렇게, 자, 이렇게 바로 변신하면 여기 밑에는 캠핑을 할 수 있는 서랍 공간이 나옵니다. 서랍 공간. 서랍 공간이 나오는데, 여기서 앉아서, 요 뒷좌석에 앉아서 앞에 있는 여러가지 멋진 view를 볼 수 있도록 이렇게 차량을 꾸며놨습니다. 자, 제가 한번 올라가서 한번 앉아보면서 제가 설명드리겠습니다. 와, 와, 여기 앉아서 이렇게 이 광경을 찍고 있는데 정말 편합니다. 자, 여러분들, 저는 지금 이렇게 뒷좌석에 이렇게 앉아서 이렇게 영상을 촬영하고 있는데, 이렇게 뒤에서 이렇게 딱 앉아서 이렇게 밖을 내다보면서 이렇게 멋진 view를 보면서 차를 마실 수도 있고 담배를 피울 수도 있고 비도 맞지 않고 이렇게 멋진 자연의 view를 감상할 수 있도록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보시면 아, 정말 너무 괜찮, 괜찮은 이런 옵션들이 숨겨져 있었습니다. 저는 지금까지 이 차를 타면서 이런 기능이 있을 줄이야 몰랐습니다. 자, 그리고 또 어떤 기능들이 있는지 한번 제가 또 보여드리도록 하겠습니다. 그리고 보시면 상용 카이런 차량은 이 양쪽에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여기도 있고 여기 반대편으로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자, 그럼 여기 보시면 제가 한번 열어 볼게요. 이렇게 보면 이렇게 수납 공간이 있어요. 여기에 어 무슨 랜턴이라든지 뭐 어, 조그만 침낭도 넣을 수 있고 여러가지 양옆에 이렇게 공간을 활용할 수 있습니다. 너무 멋지지 않습니까?
이 기능만 있는 게 아닙니다. 자, 그리고 또 카이런 차량에는 이렇게 옆에 보면 낚싯대를 또 넣을 수 있도록 이렇게 이런 공간이 또 나와, 이런 공간이 또 있습니다. 야, 이런 공간이 있을 줄이야 또 저는 몰랐는데 여기 낚싯대를 구비해서 넣어 다닐 수 있는 공간이 이렇게 또 마련되어 있습니다. 한쪽에도 있고 또 양옆에 보면 예, 똑같이 이렇게 이렇게 만들어 놨습니다. 보시면 알겠지만 되게 실용적, 실용적이고 유용하게 차량을 만들어 놓은 것 같습니다. 야, 그리고 자, 이 앞에 보시면 바로 여기 이 트렁크 공간을 활용해서 바로 여기 소파가 만들어진 이 기능, 와, 정말 놀랍고도 참 너무나 유용한 것 같은데 여러분들 생각 어떻습니까? 되게 멋지지 않습니까? 저만 그렇게 생각하는지 모르겠는데, 그리고 요 밑에 보면 또 요 밑에 요 수납 공간이 있습니다. 제 같은 경우는 요 수납 공간에다가 요 수납 공간에다가 취사 도구를 제가 넣는 편인데, 이렇게 간편하게 넣고 냄비도 넣고 하면 딱 정말 좋은 공간들이 나옵니다. 야, 여러분들 이천칠 년식 카이런 차량인데 이런 기능들이 있다는 게 정말 신기하지 않습니까? 저는 제 차를 제 차에 이런 기능이 있는지 몰랐는데 우연치 않게 제 차를 만지다가 이런 기능을 발견하고, 와, 제가 정말로 이 차를 잘 샀다, 정말 잘 활용하기, 정말 제가 잘 활용할 수 있겠구나라는 생각을 하게 되었습니다. 어, 참 차량, 차박하기 정말 좋은 차량이 정말 많지만 이 쌍용그룹에서 나온 이 카이런, 정말 저는 제 개인적인 생각으로 너무나 기능들이 너무 많아서 너무 만족합니다. 그리고 또 이 차는 사륜구동이기 때문에 정말 오지 체험, 오지를 갈 수 있고 사륜을 넣어서 가면 웬만한 길은 다 뚫고 올라갈 수가 있습니다. 아, 제가 한번 맛보기로 사륜구동이 얼마, 얼마나 괜찮고 좋은지에 대해서 한번 영상으로 보여주겠습니다.
자, 여러분들 이렇게 어, 제 차 카이런 어, 사륜구동도 되기 때문에 오지를 갈 때 정말 좋은 차량입니다. 차박, 캠핑하기 정말 좋은 차량인데 어, 이런 기능들이 많다는 거 여러분들, 여러분들과 공유하고 싶어서 이 영상을 준비하게 되었습니다. 차박을 정말 하고 싶으면 이 상용에서 나오는 카이런 차량 한번 한번 기능들 보시고 한번 어, 이 차를 이용하시는 것도 여러분들한테 경제적으로도 그렇고 어, 어, 옵션 기능도 그렇고 상당히 좋을 것 같아서 차박용으로는 카이런이 정말 괜찮은 것 같습니다. 여러분들 한번 생각해 보시고 카이런을 선택하시면 유용한 기능들이 너무 많아서 되게 만족할 것입니다. 여러분, 오늘 영상은 비가 너무 많이 와서 여기까지 하고 또 다음 좋은 영상 만들어서 어, 구독자 여러분들과 시청자 여러분들께 인사드리겠습니다. 여러분 시청해 주셔서 너무나 감사합니다. 아사!